13장 날개돋이. 눈을 떴어. 알처럼 딱딱한 껍질이 머리를 감싸고 있었어. 껍질을 뚫고 머리를 쑥 밖으로 내밀었어. 천국인가 했는데 여전히 우리 집 아니네. 아이들이 고개를 쭉 빼고 나를 보고 있었어. 나야 원래 인기가 많았지만 이렇게 뜨거운 반응은 처음이야. 좀 당황스럽긴 해도 익숙한 얼굴들을 다시 보니까 좋더라. 바가지 머리도 있네? 안녕. 그런데 몸을 예전처럼 꿈틀꿈틀 할 수 없었어. 보니까 머리만 밖에 나와 있는 거야. 나머지 몸은 아직 번데기 안에 들어있었어. 내가 언제 번데기가 되었을까? 하늘에서 새로운 배추잎이 떨어지고 동생들이 우적우적 먹는 걸 봤어. 그게 마지막 기억이야. 그런데 내가 아직 살아있잖아. 그렇다면 그때 번데기가 되었나 봐. 야호! 아, 그럼 이제 나비가 되는 거네? 갑자기 자신감이 불끈 생겼어. 힘을 내어 몸을 쭉 빼니까 하얀 날개가 퍼드덕 펼쳐졌어. 고운 빛깔에 눈이 부셨어. 이 큰 날개가 어떻게 그 조그만 번데기 안에 있었을까? 내 몸이 너무 아름답고 신기해. 이렇게 예쁜 날개가 생기다니. 날개를 말리면서 주위를 살펴봤어. 나처럼 번데기가 된 동생들이 드문드문 보였어. 형님들의 번데기는 텅 비어 있었어. 이미 나비가 되어 날아갔나 봐. 다시 만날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 숨을 깊이 한번 쉬고 방충망 꼭대기까지 날아봤어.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균형을 잡을 수 있었어. 이런 건 누가 가르쳐줘서 되는 게 아니야. 용기를 내고 나 자신을 믿으면 어떤 나비도 할 수 있어. 아래에서 동생들 말소리가 들렸어. 형님 축하해요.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12번 애벌레야. 그동안 잘 먹었는지 통통하다. 형님, 그때 쓰러져서 죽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형님이 번데기로 변하지 뭐예요? 고마워요. 형님 덕분에 모두 살았어요. 나는 대답 대신 우리 집을 한 바퀴 휘 돌았어. 애벌레들이 야 환호했지. 첫 날갯짓이 신호인 듯 방충망 뚜껑이 활짝 열렸어. 파란 하늘이 보였어. 끝없이 이어진 하늘 말이야. 이제 이 문을 통과하면 혼자 살아야 해. 스스로 몸을 보호해야 하고 먹이도 찾아다녀야 해. 그렇게 생각하니 조금 두려웠어. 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애벌레 시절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보았지. 창밖으로 나가려는데 바람이 휙 불었어. 미처 균형을 잡지 못해서 휘청거렸지. 아래로 곤두박질 칠 뻔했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해. 새로운 날갯짓으로 다시 한번 날아올랐어. 바람은 상쾌했고 곳곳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났어. 저 멀리 나비무리가 보여. 마지막으로 교실을 한번 돌아봤어. 아이들이 나를 올려다보며 손을 흔들고 있었어. 인간이란 알다가도 모르겠다. 때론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지만 우리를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해.
세상에는 수많은 인간들이 살고 오늘도 수많은 애벌레들이 태어나. 우리같이 작은 애벌레들은 인간을 믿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 작은 생명도 소중히 아껴줄 거라는 믿음 말이야. 우리는 2달 정도 살아. 나비가 돼서는 한 달 남짓 살지. 인간에 비하면 사실 짧은 삶이고 한참이나 작은 나비에 불과하지만 살아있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소중한 일이야. 지금까지 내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하얀 나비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줄래? 남은 이야기. 선생님, 나비가 나오려고 해요. 우와, 저 날개돋이 처음 봐요. 선생님도 처음 봐. 설렌다. 3학년 2반 아이들이 배추흰나비 관찰 상자에 모여들었다. 배추흰나비의 날개돋이는 대체로 새벽에 이루어진다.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에 오면 이미 나비가 되어버린 모습만 관찰할 수 있었다. 그런데 오전 9시 일곱 번째 애벌레가 날개돋이를 이제 막 시작하고 있었다. 새로운 생명이 재탄생하는 신비와 놀라움 앞에서는 선생님과 아이들 구분이 없었다. 너나 할 것 없이 숨을 고르며 나비의 움직임을 관찰했다. 이제는 애벌레가 아닌 나비가 머리를 막 번데기 밖으로 내밀고 있었다. 이어서 날개와 배가 조심스레 빠져나왔다. 그 모든 과정은 아주 천천히 진행되었다. 갓 허물을 모두 벗은 나비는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었다. 얘들아, 나비가 왜 안 날까? 선생님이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지금 날개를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수진이가 귓속말로 말했다. 아이들은 나비의 첫 날갯짓을 숨죽여 기다렸다. 하지만 나비는 한참 동안 꿈쩍도 하지 않았다. 이 나비 못 나는 거 아니야? 충걸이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쉿, 좀 더 지켜보자. 아무도 말이 없었다. 나비가 날아오르기만을 간절히 바랐다. 살아있나 궁금하다. 한번 흔들어 볼까? 아, 안 돼. 떨어져서 날개가 찌그러지면 평생 못 날아. 절대 안 돼. 똑똑이 연지가 충걸이를 말렸다. 그때였다. 나비가 날개를 천천히 움직이더니 관찰 상자 안을 한 바퀴 휘돌았다. 우와! 탄성이 터져나왔다. 야, 뚜껑 열어주자. 하늘로 날아가야지. 뚜껑이 열렸다. 하지만 나비는 한동안 상자 안을 맴돌 뿐이었다. 나비가 왜 안 나가지? 출구 찾고 있나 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나비는 두어 바퀴 더 돌더니 결심이 나는 듯 위로 날아올랐다. 방충망에 한번 부딪히더니 나풀나풀 창밖으로 날아갔다. 그 순간 갑자기 바람이 휙 불었다. 나비는 중심을 잃은 듯 아래로 고꾸라졌다. 안 돼! 나비야, 좀 더 힘내봐. 응원의 소리가 하늘까지 퍼졌다. 나비는 이내 중심을 잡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 아이들은 저도 모르게 다 함께 박수를 치고 있었다. 나비야 안녕. 무늬애벌레야 안녕.
아이들은 나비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